안녕하세요, 강민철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운영체제란 무엇인지, 그리고 개발자와 개발자 지망생분들이 운영체제를 왜 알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강의에서는 운영체제의 큰 그림, 그러니까 운영체제가 정확하게 어떤 것들을 해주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것들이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커널이란 무엇이냐에 대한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운영체제의 서비스, 그러니까 운영체제가 여러분들이 만들고 실행하는 프로그램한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 주느냐 라고 하는 이 종류에 대해서 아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시스템 콜과 이중모드란 무엇이냐에 대해서 알아가셔야 됩니다. 이번 강의가 끝나고 여러분들 스스로 이 세 가지의 개념에 대해서 스스로 설명할 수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이제 만들고 그리고 실행하는 프로그램은 운영체제한테 도움을 받으면서 실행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운영체제는 이런 프로그램들, 응용 프로그램들한테 어떤 도움을 주면서 실행이 될까요? 어떤 서비스를 제공을 해줄까요? 자, 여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운영체제는 일단은 이거부터 말씀드리자면, 운영체제는 일단 규모만 따지자면 현존하는 프로그램 중에서 규모가 가장 큰 프로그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큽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구글에다가 뭐 리눅스 운영체제는 소스코드 몇 줄이에요? 라는 식으로 그냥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 2700만 줄이라고 나와요. 뭐 사실은 이거보다 더 길다고도 볼 수 있는데 그냥 분량만 해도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운영체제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굉장히 방대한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더군다나 또 세상에는 다양한 종류의 운영체제들이 있습니다. 뭐 당장에 스마트폰에서 사용되는 운영체제도 있고, 서버에서 주로 사용되는 운영체제도 있고, 여러분들께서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데스크탑, 노트북에서 주로 사용되는 운영체제도 있습니다. 자, 이렇듯 운영체제는 그 규모 자체도 클 뿐만 아니라 종류도 다양하기 때문에 운영체제가 프로그램한테 제공해주는 기능은 다양합니다. 마치 같은 스마트폰이라고 할지라도 아이폰이라고 하는 스마트폰은 여러분들한테 이런 기능들을 제공해 줄 수 있고, 뭐 같은 스마트폰이라고 할지라도 안드로이드라고 하는 스마트폰은 뭐 이런 기능들을 제공해 줄 수 있고, 그러니까 스마트폰마다 같은 스마트폰이라도 각기 다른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것처럼요. 근데 그렇지만서도 운영체제가 아주 다양한 종류들이 있고 운영체제 자체도 분량이 방대할지라도 운영체제가 프로그램한테 제공해주는 가장 핵심적인 서비스는 존재합니다. 가장 공통적인, 그러면서도 핵심적인 서비스는 존재해요. 제가 방금 전에 스마트폰을 비유로 말씀을 드렸는데, 뭐 같은 스마트폰이라도 아이폰과 안드로이드가 제공해주는 기능은 다를 수가 있다 그랬죠. 근데 그렇지만서도 스마트폰이 제공해주는 가장 핵심적인 기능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전화 기능, 문자 기능, 뭐 아니면 뭐 인터넷 연결, 와이파이 기능, 뭐 이렇게 가장 핵심적인 서비스는 존재하겠죠. 그쵸? 자, 운영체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운영체제 또한 이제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그리고 아주 방대한 분량이지만 핵심적인 서비스는 존재하는데, 그런 핵심적인 서비스는 이제 대표적으로 꼽자면 이제 컴퓨터 자원에 접근하고 조작하는 기능, 그리고 프로그램이 올바르고 안전하게 실행되게끔 관리해주는 기능, 이런 기능들이 운영체제가 제공해주는 가장 핵심적인 서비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운영체제의 핵심 서비스를 담당해주는 이제 운영체제 안에 있는 한 부분을 마치 이제 자동차의 엔진 혹은 사람의 심장같이 아주 핵심적인 서비스를 담당해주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커널이라고 부릅니다. 커널은 운영체제의 핵심 기능을 담당하는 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운영체제의 종류는 다양할지라도, 그리고 운영체제가 굉장히 방대한 크기의 프로그램일지라도 이런 핵심적인 서비스, 즉 커널은 대동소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책, 그리고 강의도 포함이에요. 그리고 대부분의 전공서는 운영체제를 설명할 때 보통 이 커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지금부터 제가 운영체제라고 지칭하는 것들은 뭐 특별한 언급이 없는 한 커널을 지칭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근데 이렇게도 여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운영체제에는 속하는데 그럼 커널에 속하지 않는 기능도 있어요? 라고 여쭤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저 인터페이스가 그런 기능에 속해요. 커널에는 속하지 않지만 운영체제에는 속하는 기능 중에 대표적으로 유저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유저 인터페이스는 말 그대로 이 사용자랑 상호작용하는 이제 통로를 의미하는데, 크게 이렇게 아이콘 혹은 마우스로서 조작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터치 혹은 마우스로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graphic user interface가 있고, 혹은 명령어로서 접근을 할 수 있는 command line interface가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유저 인터페이스는 그냥 말 그대로 사용자와 컴퓨터 간에 상호작용을 하기 위한 통로일 뿐이지 운영체제가 존재하는 목적, 그러니까 운영체제의 어떤 핵심 기능은 아니기 때문에 커널에 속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뭐 실제로 리눅스 같은 경우에도 같은 커널을 사용할지라도 서로 다른 유저 인터페이스를 쓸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자, 그러면 지금부터 커널이 제공해주는 기능들, 이제 여러분들이 만들고 실행하는 프로그램은 커널로부터 어떤 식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 질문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사용자가 실행하는 프로그램, 뭐 예를 들어서 메모장이라든지 뭐 워드 프로세서, 게임, 웹브라우저 이런 일반적인 프로그램은 자원에 직접 접근할 수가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자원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메모리가 있을 수도 있고 CPU, SSD, 하드디스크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자원이라 그랬죠? 그쵸? 자, 근데 그렇다면 사용자가 실행하는 일반적인 프로그램들은 이러한 자원에 직접 접근할 수가 있을까요? 혹은 직접 접근해도 될까요?
안 됩니다. 자원에 직접 접근을 하면 안 돼요. 자원에 직접 접근을 하면은 위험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직접 자원에 접근이 가능하다고 가정했을 때 뭐 한 프로그램이 예를 들어서 CPU를 쓰고 있는데 다른 프로그램이 막 이렇게 쓰려고 할 수가 있잖아요. 막 충돌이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한 프로그램이 SSD에다가 어떤 내용을 저장했는데 다른 프로그램이 실수로 이걸 삭제해버릴 수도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응용 프로그램이 자원에 직접 접근하는 것은 위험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응용 프로그램은 자원에 직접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운영체제는 이런 일반적인 응용 프로그램들이 자원에 접근하려고 할 때 오직 자신을 통해서만 접근하도록 해서 자원을 보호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메모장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SSD에 접근하고 싶을 때 운영체제한테 이제 부탁을 해서, 운영체제한테 부탁을 한다 라고 하는 말은 운영체제의 코드를 실행한다 라고도 보시면 돼요. 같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이렇게 운영체제한테 부탁을 해서 이제 원하는 자원에 접근을 할 수가 있고, 뭐 다른 응용 프로그램들도 마찬가지예요. 자원에 접근하고 싶다면 운영체제한테 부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영체제는 자원의 접근을 대행하는 일종의 문지기인 셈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그쵸? 자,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이긴 한데 응용 프로그램이 자원에 접근하려면 운영체제한테 도움을 요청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운영체제의 코드를 실행해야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이 응용 프로그램이 하드디스크에 접근하고 싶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하드디스크에 어떤 내용을 저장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직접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운영체제에 하드디스크에 저장해주는 코드를 실행함으로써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영체제한테 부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운영체제를 통해서 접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자, 이러한 운영체제의 자원 접근 대행은, 그러니까 문지기 역할은 이중 모드로서 구현이 됩니다. 자, 이중 모드는 뭐냐면 CPU가 명령어를 실행하는 모드를 크게 사용자 모드와 커널 모드로 구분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CPU는 어떤 명령어를 계속 실행한다 그랬죠? 근데 CPU가 명령어를 실행할 때는 사용자 모드로서 실행할 수도 있고 커널 모드로서도 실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용자 모드는 운영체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없는 실행 모드입니다. 그러니까 운영체제의 도움 없이 실행될 수 있는 실행 모드를 사용자 모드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커널 영역의 코드를 실행할 수 없는 실행의 모드입니다. 운영체제가 자원 접근을 대행해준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 모드로서 어떤 명령어를 실행하게 되면은 자원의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반대로 커널 모드는 운영체제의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실행 모드입니다. 그러니까 운영체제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실행 모드인 거예요. 그래서 운영체제, 그러니까 커널 영역에 있는 코드를 실행할 수 있는 실행 모드라고도 볼 수 있고요. 당연하게도 자원 접근을 비롯한 모든 명령어가 실행이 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모드로 어떤 자원에 접근하려고 하는 명령어를 실행하려고 하면은 사용자 모드는 자원에 접근할 수 없는 실행 모드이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오류를 발생시키면서 정상적으로 명령어가 실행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러한 이중 모드는 이제 CPU 시간 때 flag 레지스터 배우셨죠? 저 flag 레지스터 안에 그 supervisor flag라고 있어요. 이게 현재 커널 모드로 실행 중인지 사용자 모드로 실행 중인지를 나타내는 flag라고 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 flag가 커널 모드로 실행 중임을 의미하면은 이게 세트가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사용자 모드로 실행된다 라고 CPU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뭐 입출력 명령어, 입출력 장치에 접근해야 되는 명령어를 실행해야 되면은 이거는 필연적으로 자원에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커널 모드로 실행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flag 레지스터를 보고 지금 커널 모드네? 지금 실행해 줄게. 아니면 지금 supervisor flag를 보니까 지금 사용자 모드네? 야, 이거 실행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자원에 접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이중 모드로서 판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운영체제는 자원 접근을 대행하고 또 자원을 보호해 줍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정리하자면 이중 모드는 CPU가 명령어를 실행하는 모드를 크게 커널 모드와 사용자 모드로서 구분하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그렇다면 언제 커널 모드로 바뀌는지, 언제 사용자 모드로 바뀌는지 궁금할 수가 있죠. 언제 커널 모드로 바뀌어서 실행될 수 있어요? 라는 어떤 의문점이 남죠. 자, 이거는 시스템 호출을 하면은 커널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시스템 호출은 커널 모드로 전환해서 실행하기 위해서 일종의 이제 인터럽트를 걸어주는 거예요. 시스템 호출도 인터럽트입니다. 소프트웨어 인터럽트예요. 특정 명령어 실행을 통해서 인터럽트를 걸어주는 거죠. 그래서 시스템 호출을 하게 되면 운영체제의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커널 모드로 전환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스템 호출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커널 모드로 쭉 바뀌어서 운영체제의 코드를 실행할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운영체제의 도움을 받으면서 운영체제 서비스를 제공받으면서 실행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그래서 커널 모드로 전환하려면 시스템 호출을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시스템 호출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미 운영체제마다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포크라고 하는 시스템 호출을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걸 할 수 있다. exit라고 하는 시스템 호출, 이런 함수를 호출하면은 프로세스를 종료하게 된다. 이런 식으로 운영체제마다 시스템 호출은 정해져 있고 이 시스템 호출마다 할 수 있는 것 또한 정해져 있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강의에서 이 시스템 호출을 직접 관찰해 보기도 해볼게요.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시스템 호출은 커널 모드로서 전환해서 실행하기 위해서 호출해주는, 그러니까 운영체제한테 부탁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청을 하는 거예요. 나 운영체제 서비스 제공받고 싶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시스템 호출은 일종의 인터럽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방금 전에 시스템 호출, 시스템 콜은 일종의 소프트웨어 인터럽트라고 말씀드렸죠. 이것도 인터럽트이기 때문에 시스템 호출이 처리되는 방식은 하드웨어 인터럽트를 처리하는 방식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실행하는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과정에서 자원에 접근해야 된다. 뭐 예를 들어서 하드디스크에 접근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시스템 호출을 하게 되고 하드디스크에 접근하는 코드를 실행하게 되고 다시 실행을 <clears throat> 기존의 실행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예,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 화살표 보시면 제가 하드웨어 인터럽트 설명했던 거랑 비슷하다고 알 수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 즉 하드웨어에 접근하는 코드를 여기서 실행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쭉 실행을 하다가 어떤 자원에 접근해야 되는 시스템 호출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운영체제의 코드를 쭉 실행을 해주고 다시 시스템 호출에서 복귀해서 다시 사용자 모드로서 실행해 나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그쵸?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실행하는 프로그램은 자원에 빈번하게 접근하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시스템 호출을 아주 자주 하게 됩니다. 방금 전에는 이거 하나만 말씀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실행하고 인터럽트 걸려서 운영체제 코드 실행하고 복귀하고 쭉 더 실행하다가 다시 시스템 호출을 통해서 운영체제 코드를 실행하고 복귀하고 이런 과정을 굉장히 빈번하게 거치게 돼요. 다시 말해서 커널 모드와 사용자 모드를 굉장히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실행을 하게 됩니다. 조금 이따가 직접 코드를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죠? 어쨌든 시스템 호출을 통해서 커널 모드로 전환돼서 운영체제 코드를 실행할 수 있다. 운영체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밑에 링크에 들어가 보시면 대표적인 운영체제 중에 하나인 리눅스의 시스템 콜을 정리해둔 문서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스템 호출은 운영체제마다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러한 함수를 호출하면은 이런 동작을 수행한다. 이러한 함수를, 이러한 시스템 호출을 하면은 이러한 동작을 수행한다. 이런 식으로요. 아시겠죠? 자, 이중 모드와 시스템 호출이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실행하시는 일반적인 프로그램이 어떻게 운영체제로부터 도움을 받으면서 실행됐는지에 대해서 알아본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실행하는 프로그램이 어떤 도움을 운영체제로부터 받으면서 실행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크게 세 가지로 그룹핑을 했습니다. 하나는 프로세스 관리고요. 또 하나는 자원에 접근하고 할당해 주는 거고요. 세 번째는 파일 시스템의 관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일반적으로 실행하는 프로그램은 운영체제로부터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받을 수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기능으로서, 커널의 기능으로서 크게 이 세 가지 도움을 받으면서 실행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자, 프로세스는 제가 지금까지의 강의에서는 그냥 실행 중인 프로그램, 실행 중인 프로그램 이런 식으로 용어를 썼지만 사실은 실행 중인 프로그램을 프로세스라고 부릅니다. 어떤 운영체제에서는 task라고도 불러요. 어쨌든 메모리에 적재돼서 지금 실행 중인 프로그램을 프로세스라고 부릅니다. 윈도우에서 그 작업 관리자를 열어보신 다음에 프로세스 탭을 보시면 지금 굉장히 많은 프로세스들이 지금 메모리에 적재돼서 실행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그쵸? 그래서 운영체제는 이렇게 동시에 실행되고 있는, 지금 현재 메모리에 적재돼서 동시에 실행되고 있는 여러 프로세스들을 관리해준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근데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 이것 또한 나중에 강의에서 당연히 다룰 내용이긴 한데 실행 중인 프로그램이 프로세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여기 있는 수많은 프로세스들이 지금 동시에 실행 중에 있잖아요. 지금까지의 개념을 바탕으로 이해를 해보자면 지금 이 모든 프로세스들은 전부 다 메모리에 올라와 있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운영체제의 어떤 기법을 통해서 여기에 있는 모든 프로세스가 굳이 메모리에 올라와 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거를 뭐 paging, swapping이라고 합니다. 이건 미리 그냥 스포일러처럼 말씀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어쨌든 간에 뭐 지금 작업 관리자만 열어보셔도 아시겠지만 정말 수많은 프로세스들이 동시에 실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앞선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동시에 실행된다 라고 하는 말은 사실 내부적으로 보면 아주 아주 빠르게 사용자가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빠르게 번갈아 가면서 실행된다 라고 하는 말과도 똑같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그래서 운영체제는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생성되고 실행되고 삭제되는 다양한 프로세스들을 일목요연하게 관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많은 프로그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새롭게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 여기 또 새롭게 생성이 되겠죠? 프로세스가. 그리고 프로세스가 실행이 될 때도 이 프로세스가 문제없이 잘 실행이 될 수 있게끔 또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실행이 다 끝난 프로세스는 또 올바르게 또 종료를 해줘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생성되고 실행되고 삭제되는 다양한 프로세스를 운영체제는 일목요연하게 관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더군다나 프로세스마다 현재 상황도 다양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프로세스는 지금 특정 입출력 장치를 써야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어떤 프로세스는 되게 빨리 CPU를 써야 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프로세스는 지금 당장 실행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로세스가 다양할 뿐만 아니라 상황 또한 다양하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양한 프로세스들 그리고 각기 다른 상황의 프로세스들을 일목요연하게 관리해주는 역할을 운영체제가 맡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앞으로 무엇을 배울 것이냐? 운영체제가 이러한 프로세스들을 어떻게 일목요연하게 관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프로세스와 thread란 무엇인지, 그러니까 코드적으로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이 프로세스와 thread가, 그리고 프로세스 동기화란 무엇인지, 그리고 교착 상태란 무엇이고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입니다. 여기까지가 운영체제의 프로세스 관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뭐였죠? 운영체제의 자원 접근 및 할당이었죠. 크게 세 가지를 배울 겁니다. 하나는 운영체제의 CPU 접근 및 할당, 두 번째는 운영체제의 메모리 접근 및 할당, 세 번째는 입출력 장치 접근 및 할당이라고 보시면 돼요. CPU 접근 및 할당은 CPU 스케줄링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CPU 스케줄링은 이런 거예요. 그냥 어떤 프로세스를 먼저 그리고 얼마나 오래 실행할까를 결정해 주는 게 바로 CPU 스케줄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프로세스는 실행되기 위해서 CPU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CPU가 명령어를 실행해주는 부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프로세스는 결과적으로 실행되려면 CPU를 할당받아서 실행을 해야 되는데, 앞서 보신 것처럼 지금 너무너무 다양한 프로세스들이 지금 동시에 실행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모든 프로세스들은 전부 다 CPU를 필요로 할 거 아니에요? 그쵸? 서로서로 내가 먼저 실행될 거야 라고 아우성을 질러 대겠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누구에게 먼저 CPU를 할당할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CPU를 쓰게 할 것인지를 공평하게 이제 할당해주는 역할을 운영체제가 맡는데, 이거를 CPU 스케줄링이라고 부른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운영체제의 메모리 접근 및 할당에 대해서는 paging과 swapping 개념 등을 학습해 봄으로써 이제 이걸 알아볼 건데요. 이거는 이제 앞선 강의에서 들어드렸던 그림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어떤 새로운 프로세스를 적재할 적에 비어있는 공간에다가, 지금 아무것도 적재되어 있지 않은 이러한 비어있는 주소 공간에다가 적재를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쵸? 자, 그럴 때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을 어떻게 찾을 것인지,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프로세스들이 동시에 실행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과연 메모리에다가 전부 다 싣는 것이 효율적인가를 먼저 고민해보고, 그럴 필요가 만약에 없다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굳이 메모리에다가 적재하지 않고도 문제없이 실행할 수 있는가에 대한 방법도 같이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어떤 실행하고자 하는 프로세스가 메모리보다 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럴 경우에 지금 생각해보면 당연히 이거는 실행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근데 실제로 실행이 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추후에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그쵸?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영체제의 입출력 장치 접근 및 할당은, 이거는 제가 앞선 이제 강의 때 들어드렸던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 하드웨어 인터럽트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은 운영체제가 제공해주는 기능이에요. 이것 또한 커널 영역에 적재되어 있는 코드이고요. 그래서 응용 프로그램이 입출력 장치에 접근하고자 할 때, 그리고 어떤 입출력 장치를 할당받아서 실행되고자 할 때, 운영체제는 인터럽트 서비스 루틴을 제공함으로써 이제 각각의 응용 프로그램한테 입출력 장치를 이제 접근할 수 있도록 한다, 그리고 할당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마지막으로 파일 시스템 관리는 이거는 파일과 폴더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여러분들 보통 처음 컴퓨터를 사용하시면 보통 별다른 의식 없이 파일과 폴더를 이용하곤 하는데요. 이 파일과 폴더 또한 운영체제가 제공해주는 기능입니다. 보조기억장치에 있는 정보 덩어리를 파일이라고 하는 단위로 묶어서 저장장치에 보관하는 거예요. 그리고 파일들을 또 묶은 단위로서 폴더, 디렉터리라고도 합니다. 디렉토리라고 하는 단위로서 저장장치에 보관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운영체제가 이런 파일 시스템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개발하고 실행한 그 0과 1로 이루어진 프로그램이 보조기억장치에 어떻게 파일과 디렉터리로서 저장이 되고 또 관리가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자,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